Hello, this is HS Language Institute.
Hello,
Hello, I am Judy teacher.
I am Alice teacher.
오늘은 접속사 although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. Although의 뜻은 비록 뭐뭐이지만인데 쓸 때의 순서가 나뉩니다. 일단 1번 although가 앞에 오는 경우인데요. Although I am the king, 여기에서 한번 끊어주세요. 그리고 다시 문장을 써주세요. I am lonely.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한번 끄는 표시를 보면은 이대로 이어지게 하면은 구분이 안 가니까 이 사이에 중요한 게 있어요. 쉼표인데요. 이 쉼표가 이 뒤에 있는 문장을 주인공 문장이라고 부를게요. 주인공 문장과 although 문장을 구분할 수 있게 해줍니다.
두 번째 문장은 although가 뒤에 있는 문장인데요. 주인공을 먼저 써주고 I am
주인공 문장이 앞에 올 때는 여기에 쉼표가 사라집니다. 그리고 이 although는 when이랑 굉장히 비슷한데요. When도 이런 형태로 써줄 수도 있습니다. 이제 OX 퀴즈를 해볼 건데요. 제가 1번을 내볼게요. 1번 Although I am a boy, I am strong. 이 문장은 틀렸을까요? 맞았을까요? 5초를 드리겠습니다.
틀렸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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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틀렸는지 앨리스 teacher가 설명해 주세요.
왜냐하면은 문장을 나누면 쉼표가 사라졌기 때문이죠. 두 번째 문제는 틀렸을까요? 맞았을까요?
틀렸어요.
틀렸어요.
이 문장이 왜 틀렸냐면 이 주인공 문장이 앞에 오는데 이 쉼표가 들어갔기 때문입니다. 맞는 문장이 되려면 이 쉼표가 사라져야 합니다. Thank you.
Thank you.
HS Language Institute, where development begins.